건강한 하루의 시작, 건강정보통. 요즘 유난히 피곤하고 감기에 잘 걸리신다면 몸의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오늘은 면역을 키워주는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감귤류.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세포를 깨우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둘째, 표고버섯. 베타글루칸이 몸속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감염에 강한 몸을 만들어줍니다. 셋째, 마늘. 자연 항생제 알리신이 세균을 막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넷째, 시금치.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해 면역세포를 보호하고 활력을 높여줍니다. 다섯째, 꿀. 한 스푼의 천연 에너지가 피로를 풀고 몸에 따뜻한 힘을 채워줍니다. 매일 식단에 이 5가지 중 하나만 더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의 면역이 곧 건강입니다.